이렇게 체어를 쓰시겠다 하면은 조금 테이블하고 체어의 높이가 동일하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 좀 불편하시다 하기 때문에요. 여기서 바로 이 구멍을 맞춰서 끼워주시면 되는데, 구멍 맞춰서 끼실 때는 이걸 좁히시려고 하면은 바로 이렇게 좁혀지시거든요. 자, 저쪽과 무관하게, 저쪽 안 풀었어요. 저쪽과 무관하게 한쪽부터 껴주시고 반대편 맞춰서 껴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껴주시고 반대로 돌아오셔서 똑같이 쭉 당겨주시고 무릎을 고정한 상태에서 한쪽 껴주시고 한쪽만 꼈습니다. 반대편에 하실 때는 이렇게 손으로 밀어 올려서 껴주시면 아주 편하게 입식형이 되겠습니다. 요 아까 사용했던 체어의 높이를 보시면 이렇게 아까는 동일한 위치에서 있었는데 지금은 한 주먹 하나 정도, 주먹 하나에서 한 개 반 정도 높이가 올라오네요. 요게 이제 45cm고요.
스트랩.
밑에 하부에 있는 스트랩을 이렇게 간단하게 고정시켜 주시면 흔들림을 방지하실 수가 있어요. 네 구팅에 있으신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. 자, 그냥 이 높이에서 보통 만족도를 하시는 분들이 한 50%, 이 높이보다 더 높이겠다.